에하 엘카입니다. 어제 사월 새 소식 올리고 나니 여기저기 우르르 피어나고 있는 벚꽃처럼 봄 이벤트까지 이어서 등장했습니다. 바로 알아보러 갈게요. 사월마다 포켓몬고를 찾아오던 봄 이벤트가 이번에도 어김없이 방문해주었습니다. 사월 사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사월 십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 진행하고요. 새로운 포켓몬으로 얼마 전 포고 공식 트위터를 통해 사진이 공개된 에블리와 그 진화체 에리본, 그리고 일반 꽃장식이 아니라 벚꽃 장식을 한 피츄, 피카츄, 이브이즈가 총 출동합니다. 피츄와 피카츄, 이브이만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고 나머지 포켓몬들은 모두 진화를 해야만 얻을 수 있으니 미리 많이 포획해서 진화해주세요. 그나저나 님피아가 벚꽃 달고 나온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요. 이 밖에도 여러 환경에서 다양한 포켓몬이 등장합니다. 먼저 야생에서는 벚꽃장식 피카츄와 이브이, 그리고 프린과 마릴, 속옷용, 파르빗, 꽃장식 이어롤과 에블리가 나오고 운이 좋으면 꽃장식을 한 럭키와 토게틱도 나옵니다. 레이드에서는 일성은 벚꽃장식 피카츄 이브이와 프린 에블리, 삼성은 나시, 알로라 나시와 꽃럭키, 꽃토게틱, 오성은 일정에 따라 루기아가 나오고 메가 이어롭이 나오고요. 이 킬로미터 아래서도 벚꽃 이브이와 벚꽃 피츄, 꽃토게피, 루리리, 꽃핑보, 먹고자, 리오르, 에블리가 나오고 필드 리서치에서는 벚꽃 피카츄와 벚꽃 이브이, 꽃 럭키와 꽃 토게틱이 나오게 됩니다. 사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진행하는 이천이십삼 년도 봄 이벤트의 보너스입니다. 포획사탕 두 배와 알 부화거리 이분의 일, 그리고 행복의 알 한 시간 지속이라고 하네요. 행알 켜고 파밍도 많이 하고 알도 많이 부화시켜주셔서 커스텀 포켓몬의 색이 다른 모습도 만나보시고 신규 포켓몬 에블리도 많이 잡아보세요. 컬렉션 챌린지도 있습니다. 봄 이벤트에 등장하는 포켓몬들을 포획해 컬렉션을 모두 모으게 되면 보상으로 경험치와 별의 모래, 행복의 알도 같이 얻게 됩니다. 그 밖에도 신규 의상도 나왔는데 핑크핑크하네요. 이번 이벤트도 모두 화이팅하세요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